천구백구십사 년 여름, 대한민국은 유례없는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지존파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한 범죄 집단이 벌인 잔혹한 사건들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우리 사회의 깊은 곳에 숨겨진 어둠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죠. 그들은 왜 스스로를 지존이라 칭하며 인간을 사냥의 대상으로 삼았을까요? 과연 이 끔찍한 범행의 동기는 재물에 대한 탐욕이 전부였을까요? 아니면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광기가 그들을 지배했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범죄의 기록을 넘어 지존파라는 이름 뒤에 감춰진 그들의 기괴한 사상과 잔인한 행동의 배경을 깊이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이 사건이 당시 우리 사회에 던진 질문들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과연 이 비극적인 진실을 통해 인간이라는 존재의 가장 어둡고 불편한 단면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함께 탐색해 보려 합니다. 그들이 남긴 질문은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묵직한 메아리처럼 남아있으니까요. 모든 비극에는 씨앗이 존재하듯 지존파의 광기 역시 특정한 토양 위에서 싹을 틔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급격한 경제성장의 그림자 아래에는 소외되고 박탈감을 느끼는 이들이 유독 많았죠. 사회적 사다리 위에서 밀려난 듯한 좌절감은 마치 곪아 터지기 직전의 상처처럼 깊어져 갔습니다. 지존파의 주축을 이룬 이들은 대부분 넉넉지 못한 환경에서 자라나며 사회에 대한 깊은 불만과 분노를 품고 있었죠. 가진 자들에 대한 시기와 질투는 점차 왜곡된 증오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사회로부터 버려지고 무시당했다고 느꼈고, 이러한 피해의식은 극단적인 형태로 발현되었죠. 가진 자들은 원래 악하며 그들을 처단하는 것이 곧 정의라는 끔찍한 신념으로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회적 약자라는 명분 아래 자신들의 분노를 정당화하려는 섬뜩한 논리가 그들 내부에 뿌리내린 것이죠. 김기환을 중심으로 모여든 이들은 충남 논산의 한 폐쇄적인 아지트에 숨어들어 자신들만의 왕국을 건설했습니다. 외부와 완전히 단절된 그곳에서 그들은 점차 광기에 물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지존파라는 이름을 내걸고 자신들이 세상의 지존이며 자신들 외의 모든 인간은 하찮은 존재라는 망상에 깊이 빠져들었죠. 이곳은 단순한 은신처가 아닌 악의 이념을 정립하는 인큐베이터였습니다. 어둡고 음습한 아지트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유층을 대상으로 한 범죄를 계획하며 자신들의 잔혹한 사상을 실행에 옮길 구체적인 방법들을 밤낮으로 논의했습니다. 마치 먹잇감을 사냥하듯 사회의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이들을 표적으로 삼아 자신들의 분노를 표출하고 동시에 자신들의 존재감을 세상에 과시하려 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왜곡된 사상은 피로 물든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지존파는 자신들의 이념을 세상에 각인시키기 위한 첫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강도 행각으로 시작되었지만 그들의 범행은 예상보다 빠르게 잔혹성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빼앗는 것을 넘어 자신들의 증오를 표출하는 방식으로 살인을 서슴지 않게 된 것이죠. 이 과정에서 그들의 범행 수법은 점점 더 대담하고 체계적으로 진화하며 끔찍한 악의 형태를 갖추어 갔습니다. 그들의 손에 들린 살해 도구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부유층을 향한 그들의 칼날은 더욱 날카로워졌고 살해 도구와 시신 처리 방식까지 치밀하게 준비하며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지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인적이 드문 숲속에 시신을 은밀히 매장하거나 아지트 지하의 은밀한 공간에서 끔찍한 방식으로 흔적을 지우려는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그들의 손에 들린 전기톱과 칼은 인간의 생명을 유린하려는 광기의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모든 잔혹한 준비 과정은 곧 대한민국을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을 거대한 비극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들의 광기 어린 이념을 현실로 만들어낼 준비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인적이 드물어 세상의 시선이 닿지 않는 충남 논산의 깊은 산속, 그곳에 자리 잡은 아지트는 지존파의 끔찍한 범죄가 시작되고 절정에 달했던 공포의 심장부였죠. 겉으로 보기엔 그저 평범한 시골집이었을 뿐이지만 그 지하에는 인간의 상상을 아득히 초월하는 잔혹한 공간이 은밀하게 숨겨져 있었습니다. 견고한 쇠창살이 굳건히 박힌 감금실은 물론이고 끔찍하게 살해된 시신을 처리하기 위한 소각시설까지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되고 준비된 악의 소굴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누군가를 영원히 가두고 흔적조차 남기지 않으려는 듯 말이죠. 지존파는 자신들의 왜곡된 신념, 즉 가진 자들에 대한 증오를 현실로 실행에 옮기기 위해 부유층 사냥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고속도로 휴게소나 번화가의 유흥가 주변을 맴돌며 값비싼 외제차를 모는 이들을 마치 먹잇감을 찾는 맹수처럼 끈질기게 물색했습니다. 표적이 정해지면 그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무자비하게 납치하여 깊은 산속 논산의 아지트로 끌고 갔습니다. 그곳에서 피해자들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인간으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과 공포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지존파는 단순히 피해자들의 재산을 빼앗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자신들의 내면에 쌓인 극심한 증오심을 표출하는 잔혹한 고문과 학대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지하 감금실의 차가운 쇠창살 너머로 절규하는 피해자들의 비명은 그들의 귀에 쾌락처럼 들렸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추측마저 들게 합니다.
이들은 피해자들에게 온갖 잔인한 폭력을 가하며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철저히 짓밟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광기가 더 이상 제어할 수 없는 극점에 달했을 때 차마 입에 담기조차 힘든 엽기적인 살해가 연이어 자행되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들은 피해자들을 살해한 뒤 시신을 끔찍하게 훼손하고 아지트 지하에 미리 마련된 소각시설에서 불태워 그 흔적마저 완벽하게 지우려 했습니다. 마치 생명 있는 존재가 아닌 아무런 가치 없는 물건을 처리하듯 말이죠. 전기톱의 날카로운 굉음과 칼날이 섬뜩하게 번뜩이는 가운데 인간의 육신은 순식간에 조각나고 뜨거운 불길 속에서 형체도 없이 재로 변해갔습니다. 그들의 손에서 타오르던 불꽃은 단순한 물리적인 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존엄을 말살하고 생명을 경멸하는 지존파의 광기 그 자체였으며 사회에 대한 극단적인 분노의 표출이었죠. 이토록 끔찍하고 엽기적인 범행이 연이어 벌어지면서 논산의 아지트는 말 그대로 생지옥과 다름없는 공포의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깊은 산속의 고요함은 오히려 그 안에서 벌어지는 참혹한 비극과 인간의 악랄함을 더욱 극명하게 대비시키며 소름끼치는 침묵을 형성했습니다. 지존파는 자신들이 저지른 모든 잔혹한 행위에 대해 조금의 죄책감도 느끼지 않는 듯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가진 자들들에게 정당한 정의를 구현하고 있다는 착각 혹은 뒤틀린 신념에 깊이 빠져 있었죠. 그들의 눈에는 피해자들이 단지 자신들의 해소되지 않는 분노를 표출하고 왜곡된 신념을 충족시키는 단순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이 연쇄살인 사건은 단순한 범죄의 영역을 넘어 인간 내면에 숨겨진 가장 어둡고 끔찍한 광기가 과연 어디까지 발현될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충격적인 기록으로 영원히 남게 됩니다. 그들의 잔혹한 행위는 천구백구십사 년 대한민국 사회를 깊은 충격과 전례 없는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사람들은 과연 인간이 어디까지 잔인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토록 끔찍한 괴물로 변모시켰는지에 대해 깊은 의문과 불안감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 공포는 단순히 사건의 잔혹한 내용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사회의 어딘가에도 이처럼 잠재된 악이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주는 뿌리 깊은 불안감이었죠. 이처럼 지존파의 아지트에서 벌어진 엽기적인 범죄 행각은 인간이라는 존재의 가장 어두운 단면을 극명하게 드러내는 절정의 순간이었으며 그들의 광기는 이제 걷잡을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단순한 범죄 뉴스를 넘어 우리 사회의 어둡고 불편한 진실을 직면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인간 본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으며 사회 전체가 깊은 성찰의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아무리 잔혹하게 계획된 악행이라 해도 인간의 광기가 극에 달했을 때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빠지게 되는 법이 아닐까요? 지존파의 엽기적인 연쇄살인 행각 역시 결국 한 줄기 희망의 빛 앞에서 그 추악한 민낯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들의 범죄는 겉보기에는 완벽해 보였을지 모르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죠. 자신들의 지존이라는 허황된 신념에 도취되어 점차 오만해졌고 피해자들을 그저 도구로 여기던 그들의 잔혹함은 결국 스스로의 발목을 잡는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육일 그들의 아지트에서 벌어진 또 한 번의 끔찍한 살인극 직후였죠. 바로 그 순간 죽음의 문턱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존파에게 납치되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있었지만 살아야 한다는 강렬한 의지 하나로 탈출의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채 맨발로 산길을 헤치며 어둠 속을 달리고 또 달렸죠. 발밑에 닿는 차가운 흙과 날카로운 돌멩이의 감각은 그녀의 고통을 더욱 생생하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생존을 향한 간절함을 증폭시켰을 겁니다. 마치 지옥에서 뛰쳐나온 것처럼 그녀는 필사적으로 도망쳐 인근 마을 주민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공포와 충격으로 얼룩진 그녀의 증언은 처음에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을 겁니다. 누가 감히 인간이 그런 짓을 저지를 수 있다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 서린 절박함과 몸에 남은 끔찍한 흔적들은 모든 이야기가 섬뜩한 진실임을 말해주고 있었죠. 그렇게 세상에 알려진 충격적인 고백은 경찰 수사에 거대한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경찰은 즉시 이례적인 규모의 특별수사팀을 꾸리고 탈출한 피해자의 증언을 토대로 지존파의 아지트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납치 강도 사건으로 여겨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곧 그들의 범죄가 상상을 초월하는 연쇄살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수사는 더욱 긴박하게 돌아갔죠. 경찰은 지존파의 주요 이동 경로와 은신처 가능성 있는 지역들을 샅샅이 뒤지며 밤낮 없이 범인들의 꼬리를 쫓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존파 조직원들 간의 내분도 심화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위대한 계획이 발각될 위기에 처하자 서로를 의심하고 책임을 전가하는 비열한 모습들이 드러났죠. 그들이 굳건히 지켜왔다고 믿었던 지존이라는 허울 좋은 이념은 위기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공포와 불안은 그들의 조직력을 갉아먹었고 결국 서로를 믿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죠. 마침내 수사팀은 전남 영광군 불갑면의 한 야산에 은신해 있던 지존파의 아지트 위치를 특정하는 데 성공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새벽, 경찰 특공대가 조용히 아지트로 진입했습니다. 어둠 속에 숨어있던 그들은 자신들이 쌓아올린 잔혹한 왕국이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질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을 겁니다. 아지트 안에서는 끔찍한 범행 도구들과 함께 아직 처리되지 않은 시신들의 흔적이 발견되었죠. 그들의 잔혹한 범죄 행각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체포된 지존파 조직원들은 경찰서로 연행되었고 그들의 얼굴에는 더 이상 지존이라는 오만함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직 체념과 공포, 그리고 비참함만이 가득했죠. 드디어 천구백구십사 년 대한민국을 공포에 떨게 했던 지존파의 잔혹한 행각에 종지부가 찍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의 체포 소식은 온 국민에게 안도감과 동시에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과연 이들이 어떤 존재들이며 왜 이토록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는가에 대한 의문은 이제 법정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법정의 문이 열리고 지존파 조직원들은 피고인의 자리에 섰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범행을 뉘우치기는커녕 오히려 당당하게 자신들의 이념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두목 김기환은 법정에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지존이었다. 단지 돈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싶었을 뿐이다라고 외치며 자신들의 행위를 정당화했습니다. 이들의 발언은 당시 사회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죠. 수많은 사람들이 법정을 찾아 그들의 끔찍한 얼굴을 확인하려 했고 언론은 연일 지존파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우리 사회 깊숙이 자리 잡은 빈부격차와 소외 계층의 분노, 그리고 그로 인해 촉발될 수 있는 극단적인 증오심에 대한 강력한 경고로 다가왔습니다. 사회 전체가 이들의 발언을 통해 불편한 진실과 마주할 수밖에 없었죠. 무엇이 이들을 극단적인 사상으로 물들게 했는지, 우리 사회는 이러한 증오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법정의 문턱을 넘어선 지존파 조직원들의 행보는 단순한 죄의 고백이 아닌 사회를 향한 충격적인 선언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범행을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당당하게 자신들의 뒤틀린 이념을 쏟아냈죠. 법정 한가운데 선 두목 김기환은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지존이었다. 단지 돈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싶었을 뿐이다. 라고 서슴없이 외치며 자신들의 잔혹한 행위를 정당화했습니다.
이 발언은 당시 대한민국 사회를 마치 거대한 충격파에 휩싸인 듯 깊은 혼란과 경악 속으로 빠져들게 만들었죠. 수많은 이들이 법정을 찾아 그들의 섬뜩한 얼굴을 확인하려 했고, 언론은 연일 지존파 사건을 대서특필하며 그들의 광기를 고스란히 세상에 전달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몇몇 인간이 저지른 끔찍한 범죄를 넘어 우리 사회 깊숙이 뿌리내린 빈부격차와 소외 계층이 느꼈을 법한 극심한 박탈감을 마치 거울처럼 적나라하게 비춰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촉발될 수 있는 극단적인 증오심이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한 강력한 경고로 다가왔죠. 사회 전체는 이들의 발언을 통해 불편하고도 무거운 진실과 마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이 평범했던 이들을 이토록 극단적인 사상으로 물들게 했는지, 우리 사회는 이러한 증오의 씨앗이 더 이상 싹트지 않도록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이 걷잡을 수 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결국 법정은 그들의 광기와 잔혹함에 대한 단호한 심판을 내렸습니다. 끔찍한 범죄에 대한 대가로 사형 선고가 내려졌을 때 대한민국 사회는 잠시 숨을 죽였습니다. 정의가 실현되었다는 안도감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무거운 책임감이 더 컸을까요? 하지만 이 판결이 지존파 사건이 남긴 모든 질문에 완벽한 답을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간 내면의 가장 어두운 곳에 자리한 광기, 그리고 그 광기가 빚어낸 참혹한 비극 앞에서 우리는 깊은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었죠. 동시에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무엇을 성찰해야 할지에 대한 무거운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지존파 사건은 단순한 범죄 기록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본질과 사회 구조의 문제점을 날카롭게 지적하는 하나의 거대한 경고음이었던 것이죠. 이처럼 천구백구십 년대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지존파 사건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사회에는 여전히 불평등과 소외감이 존재하고 그로 인해 싹틀 수 있는 극단적인 증오의 씨앗은 언제든 다시 고개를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 년에 가까운 시간이 흘렀지만 그들이 남긴 불편하고 날카로운 질문들은 아직도 유효합니다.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지존이라 칭하며 세상 위에 군림하려 했지만 결국 가장 비참하고 어두운 나락으로 스스로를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광기가 남긴 검은 그림자는 아직 우리 사회의 한켠에 남아 완전히 걷히지 않았습니다. 이 참혹한 비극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고 앞으로 어떤 사회를 함께 만들어가야 할까요? 인간 존엄의 가치를 지키고 모든 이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따뜻한 공동체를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